등위 접속사는 단순하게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만 하지만 종속 접속사는 이렇게 종속된 절과 연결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요게 문장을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끌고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문장 자체를 종속 접속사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희가 종속 접속사로 문장을 시작할 때 크게 저지르게 되는 실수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even though, 이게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접속사 역할을 하는 종속 접속사거든요. 그런데 even though it might be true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이게 사실일 수는 있지만 이렇게 저희가 말을 해놓고 하지만 모든 경우에 사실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but it is not true in all cases 이렇게 말하는 실수를 자주 하게 됩니다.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죠? 앞에를 종속 접속사로 시작해 놓고 뒤도 등위 접속사로 연결해 버리면 이 문장엔 주절이 없어요. 접속사 뒤에 숨어 나온 동사들만 있고 문장을 완성할 수 있는 진짜 동사가 없는 거죠.